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입니다. 어떤 사람이 오랫동안 병상에 누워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를 포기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이 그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이 말씀을 그대로 적용을 했더니 놀랍게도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기적은 온 동네 사람들을 주님께로 이끌어오는 놀라운 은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단순한 과거의 사건으로 그냥 이렇게 묻어버리면 성경이 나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 기적이 오늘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라고 확신하는 거예요. 그 근거가 뭘까요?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니까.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능력이시니까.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면 베드로가 그 애니아를 향하여 일어나라 그렇게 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가 너를 낫게 하신다. 그러니 일어나 정돈하라 그랬어요. 주어가 베드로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복음을 따라 항상 움직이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게 됨으로 인해서 모든 성도들이 뿔뿔이 다 흩어지게 됐고, 그 흩어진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그 가슴에 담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시작할 때, 그때 사도들은 교회에, 예루살렘 교회에 그냥 남아 있었어요. 그러다가 흩어진 사람들이 가서 이 복음의 소식을 전해오는, 그 전해오는 소식을 듣고, 야, 사마리아에도 복음이 임했대. 그러면 우리가 가야지. 그래서 가가지고 안수하고 기도할 때 성령이 그 가운데 임하게 되고, 또 돌아오면서 계속 사도들은 복음을 전하니라. 언제나 이 사도들은 복음을 전했다 그러지 않고 전하니라. 성경이 그렇게 기록해요. 항상 현재형이에요. 항상 현재형으로. 오늘 말씀도 그래요. 하나님의 사람 베드로가 이 애니아를 찾아갔어요. 애니아를 찾아갔어요. 애니아가 베드로를 찾아온 게 아니에요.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는데도 두루 다니는데도 애니아는 베드로를 찾아가지 않았어요. 베드로가 애니아를 찾아갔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박해에 의해 흩어졌고 베드로는 복음을 따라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가운데 이 룻다라고 하는 이 작은 마을이에요. 작은 마을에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 베드로가 들렸다가 팔 년 동안 중풍병으로 자리를 보존하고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병자에게 찾아 들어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하나님의 사람은 화려하고 무언가 기대할 만한 곳에 그렇게 즐겨가는 것이 아니라 작은 고을, 남들이 거들떠 보지도 않는 그러한 곳에 어김없이 이렇게 찾아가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여러분, 큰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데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그 찬양을 받으시고 예배를 받으실까요? 아니요. 작은 교회. 그래서 우리 주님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과 함께하는 순간에는 어떤 순간에도 우리는 항상 당당해야 돼. 열 사람이 모였던지 두 사람이 모였던지 천 명이 모였던지 상관없이 그게 복음을 위한 자리고 거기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당당하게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복음이 있는 곳에 언제나 하나님이 마음을 두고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팔 년 된 애니아를 베드로가 찾아가서 애니아야 그렇게 부릅니다. 여러분, 애니아 그러면 <clears throat> 여자 이름 같아, 그죠? 근데 남성 명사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애니아는 남성이에요. 그 이름의 뜻은 어, 아난, 이거는 구름을 얘기해요. 히브리어로 구름, 아난. 그리고 야훼, 그러니까 아난과 야, 야훼가 합쳐진, 그래서 애니아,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구름으로 덮었다, 뭐 그런 뜻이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덮었다, 뭐 그런 뜻이기도 하고, 조금 더 의역해서 어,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 구름으로 덮었다 하는 얘기는 뭐예요? 그 속에 그 사람이 콕 쌓여져 있다, 그런 뜻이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보호하심을 받는 사람이다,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중풍병으로 앓아누운 지가 팔 년이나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어요. 팔 년 동안 그렇게 중풍병으로 누워 있으면 중풍병 그 자체가 움직이기가 참 힘든데 이렇게 누워 있는 입장이잖아요. 누운 지가 여덟 회라 그랬으니까 참, 참 답답하죠. 오랜 고통 시간이 있었을 거고, 몸은 아주 그냥 무력해졌을 거고, 삶 자체가 어느 한순간 딱 머물러 있는 거예요. 당시 기술로는 이 중풍병은 불치의 병이에요. 그래서 그는 사회적으로도 고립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애니아가 뭐 막 내가 좀 건강해져야지 그러면서 막 스스로 일어나서 막 이럴 그런 계제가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찾아온 거예요. 우리 주변에도 이렇게 여덟 해 동안이나 병에 의해서 눌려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육체의 병만이 아니라 마음의 병도 있고 죄의 눌림도 있고 절망의 눌림도 있어요. 그 모든 상황들로 인해서 이렇게 고립되고 오랜 고통, 그리고 아예 삶 자체가 망가지고 무력화되어 있는 그런 형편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우리가 여기서 중풍병으로 그렇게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사십 대 초반에 성공한 아이티 기업가가 있었어요. 겉으로는 성공한 인생이었지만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알코올 중독에 시달렸어요. 술 없이는 하루도 버티기 어려웠고 결국 그의 가정은 무너졌습니다. 회사 운영도 이제는 언제 무너질지 못할 정도로, 모를 정도로 위태로워졌습니다. 그는 수차례 병원에 가서 치료도 받았고 심리 상담도 받았지만 일시적인 효과만 있었을 뿐 문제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독이 어렵다는 거잖아요. 어느 날 절망 속에 빠진 그는 대학 시절 친구가 자기를 초청을 했어요. 그래서 조그만 교회에 참석하게 됩니다. 목사님이 요한복음 오 장을 설교하면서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라고 하는 그런 선포를 듣는 그 순간, 아, 이 말씀은 지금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라고 그가 그렇게 깨달아졌어요. 그래서 그 말씀 앞에 그는 그냥 무너졌어요. 한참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난 이후에 그는 일 년 넘게 금주를 실천했고 교회 중독 치유 모임에도 정기적으로 참석하고 삶이 완전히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와 다시 관계가 회복되고 회사도 다시 안정세에 접어들고 그는 그 건강해짐으로 인해서 삶의 목적이 분명해졌습니다. 이제 나는 성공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내가 건강할 때 이렇게 중독되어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며 살겠다. 그렇게 마음의 결정을 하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고 그렇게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내 인생을 낫게 하신 분은 오직 예수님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중독이나 우울증이나 트라우마 등 현대의 병든 심령과 삶에 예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치유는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회개와 순종, 공동체적인 회복도 필요하고 그 속에서 일어나게 될 때 아주 완전하게 치유를 얻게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여러분 생각을 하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나에게 내가 낫고자 하느냐 하는 그런 음성으로 예수님이 질문하고 있다고 그렇게 마음을 열고 이 말씀을 받으시고, 여러분들도 혹 여러분들만의 남모를 병이 있으면 그것을 오늘 이 시간 완전하게 떨쳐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주어는 베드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선포하고 난 다음에 너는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삶의 회복, 신체의 회복만이 아니라 삶의 회복, 책임의 회복, 공동체의 회복이 그 안에 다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고치시고자 할 때에는 전체적인 걸 다 고치는 거지 단순하게 그거 하나만 고치려고 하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빨리 캐치하세요. 내가 무슨 위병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그 위병을 고쳐달라고 내가 구체적으로 기도해서 그 병이 나았어요. 뭐 어쩌라고. 그거 하려고 기도한 거예요? 아니요. 여기 베드로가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너를 낫게 하신다. 뭐라 그랬어요? 네 자리를 정돈하라. 지금 그렇게 병을 얻어서 마땅히 해야 되는 책임을 하지 못하고 있는 그것을 다시 회복하라는 것. 책임감 있게 살라는 것. 하나님 앞에 더 많이 헌신하고 더 많이 열정적으로 살았어야 되는데 병 때문에 그런 일들을 제대로 못했던 지난 날들을 안타까워하면서 고쳐주셨으니 이제는 열심을 내어 내 삶을 다시 정돈하고 살아라. 그런 뜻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들의 흐트러진 자리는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과거의 실패와 고통을 아직도 내가 떠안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잘못함으로 인해서 안 좋은 습관이 생겼고 정체성 무너뜨리는 그런 말 표현하는 걸 좋아하고 고통을 즐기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자기 연민에 빠져서 나는 안 돼, 나는 이것밖에 안 돼 그러면서 그냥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그런 부정적인 모습으로 망가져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 주님은 내 자리를 정돈하라, 일어나라, 뭐 이런 표현들을 즐겨 하셨어요. 베드로가 그걸 그대로 그냥 음, 흉내내면서 그렇게 치유하는, 느낀 거예요. 안 거예요. 그 병을 고치는 그 목적이 뭐냐 이거예요. 그 병을 내가 치유받고 난 이후에 흐트러진 내 자리를 정돈하라고 내 병을 고쳐주시는 거예요. 새로운 삶을 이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마음의 자리를 정돈해야 됩니다. 나를 얽맸던 수치심, 죄책감, 열등감, 비교의식 이런 것들 다 떨쳐내라는 거예요. 생활의 자리를 정리하세요. 게으름, 불신앙적 습관, 반복되는 중독된 행위들을 치우고 새롭게 살아가라고 하는 거예요. 관계의 자리도 정리하세요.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했던 감정들 다 내려놓고 화해하려고 애를 쓰며 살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인 자리도 정돈해야 합니다. 흐트러졌던 예배의 자리를 정돈하세요. 말씀을 사모하는 그 뜨거운 열심이 있는 그 자리로 나아가세요. 기도에서 멀어진 삶을 다시 하나님 중심으로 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내 자리를 정돈하라고 하는 그 말씀의 구체적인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 청년이 오랫동안 우울증으로 집에서만 지냈습니다. 방에는 찢어진 매트리스와 먹다 남은 음식, 먼지 쌓인 책들로 가득했습니다. 상담을 통해서 조금씩 회복되어 오는 중에 상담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매트리스를 하나 사서 깔아보세요. 그리고 방을 정리하세요. 당신은 이제 그 자리에 머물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호전되고 내가 나았으면 매트리스에 누워있으면 안 되죠. 처음엔 주저했지만 그는 청소를 시작했고 낡은 자리를 버리고 새 침대를 들이고 마음도 점점 환해졌습니다. 단순한 정리는 그의 새로운 인생 출발의 상징이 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분명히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도 이와 같은 거예요. 치유함을 받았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치유한다고 하는 믿음이 있으면 더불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거예요? 내 흐트러졌던, 무기력해졌던 그 자리를 다 치우고 정돈하라는 겁니다. 저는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가 너를 낫게 하신다 라고 이렇게 외쳤던 것에 아주 큰 도전을 받았어요. 아무나 이렇게 기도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선교사 가운데 낙도에서 이렇게 열심히 일평생을 헌신했던 여자 선교사, 간호사로 그렇게 선교했던 분이 있는데, 그분은 이렇게 병들어 있는 자들, 그런 자들을 찾아가서 꼭 그 기도를 해요. 예수님이 당신을 낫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낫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지금 당신을 낫게 하십니다. 근데 그 말씀이 아주 강력하게 들어오더래요. 아주 그냥 확신에 찬 음성으로 그렇게 기도를 해 주었을 때 모든 거 다 포기하고 그냥 이 상태 이대로 나는 죽어도 좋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 강력한 외침을 듣고 조용하지만 확신에 찬 그 메시지를 듣고 막 가슴이 뜨거워지기 시작하더니 가 나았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가 너를 낫게 하신다 하는 이 선언을 할 수 있을 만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까?
그리고 지금도 예수님은 얼마든지 고치실 수 있다고 하는 이 분명한 믿음이 있다면 우리도 그 확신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얼마든지 능력을 우리 가운데 펼치시며 일으켜 세우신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면 상황 보지 말고 그냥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코로나가 이 나라에 파고 들어와서 막 아주 극심했을 때, 아무도 거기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을 때 중무장을 한 간호사가 정말 다 죽어가는 그 사람을 위해서 마지막 기도를 할 때 이 기도를 했대요. 예수님이 낫게 하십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낫게 하십니다. 의사들은 다 포기했는데 간호사는 끝까지 예수님이 당신을 낫게 하십니다. 그렇게 기도해 주었는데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그 기도의 힘을 얻고 자기가 회복하게 되었노라고 그렇게 간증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여러분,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믿는 그 확신을 가진 자들이라면 우리는 적극적으로 환자들에게 다가가서 예수가 낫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낫게 하십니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낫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런 멋진 믿음의 기도를 선포하며 살아야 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임을 생각하고 나 스스로도 그렇게 고백하세요. 내가 이런 못된 그런 습관까지 생기고 뭐 자기 연민에 빠져 있고 스스로 자기가 안 된다고 막 그렇게 틀을 막 걸어놓고 그렇게 생각하고 막 그러는 사람들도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은 나를 낫게 하신다 하는 이 믿음의 선포를 하고 그리고 확신을 가지고 자리를 정돈하며 살아가는 그런 멋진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